뭐가 보이지? 잠깐 좀 더 가까이 가까이 다가가야 돼. 그림을 고동치게 해. 너한테 말을 걸게 하란 말이야. 가까이. 너무 왔어. 그래, 가게. 그림이 퍼져나가게 해. 너를 두 팔로 끌어안게 하라고. 널 껴안고 네 시선이 닿지 않는 곳까지 채울 수 있게 하라고. 그 그림 말고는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도록. 이전에도 이후로도 존재하지 않도록. 그렇지?
네!
작업은 매일 아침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하는 거야. 회사원들처럼 말이야. 넌 내가 캠퍼스 천을 잡아당기고 물감을 섞고 붓을 빨고 그림을 옮기는 걸 돕는 거야. 아, 바탕색 칠하는 것도 돕고. 그렇다고 해서 그게 그림을 그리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쓸데없는 상상을 하고 여기 온 거라면 지금 당장 꺼져도 아무 상관없어. 넌 단지 나의 담배 심부름, 식사 준비, 그리고 내 변덕을 다 받아주면 되는 거야. 그게 아무리 힘들고 모욕적이라도 말이지. 마음에 안 들면 지금 당장 나가도 아무 상관이 없어. 깨닫게 할 거야 말 거야?
하겠습니다.
명심해. 난 랍비도 아니고 아버지도 아니고 정신과 의사도 아니고 친구도 선생도 아니고 난 단지 너의 고용주일 뿐이. 알겠어?
네!
그 두 사람은 뉴욕과 뉴욕 시민뿐만 아니라 전 인류의 찬란한 야망을 반영한 세상 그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는 빌딩을 지으려 하고 있어. 그 빌딩 안에 식당이 생길 건데 이름이 포시즌이야. 비발디 협주곡 포시즌. 그 식당 벽에 그 사람은 나한테 35,000달러를 지불했어. 지금까지 그 어떤 화가도 받아본 적이 없는 그 얘기지. 나의 첫 번째 벽화지. 사면의 벽을 빙 둘러싼 프리즈를 상상을 해봐. 벽을 가득 채운 채 계속 이어지는 서사를 차례차례 이어지고 하나하나가 새로운 장이 되는 이야기가 펼쳐지고 둘러보면 바로 거기 있는 거야. 피할 수 없는 불변의 그림들이 파멸처럼.
이건 완성된 건가요?
진행 중이야. 이제 그림을 연구해야지.
루브르에 있는 모나리자는 관람객이 없어도 늘 웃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 그림들은 관람객이 없다면 숨을 쉴까요? 그래서 이렇게 조명을 어둡게 해놓으신 거죠.
그렇게 느껴졌나?
마술사처럼 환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림이 신비스러워 보이고 고동칠 수 있도록 해놓으신 거라고요. 연극에서도 그냥 밝기만 한 조명들은 극적인 효과들을 다 망쳐버리잖아요. 가짜 벽들이며 휑한 무대가 그대로 드러나게 된다고요.
뭐가 보이지?
갑자기 적응이 안 되는데요. 그냥 화이트요.
화이트를 보면 뭐가 떠오르는데?
뼈, 해골, 시체 안치소, 빈혈, 잔인함.
정말
수술실 같아요.
화이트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드는데?
두려움.
왜?
별거 아니에요.
왜?
눈 같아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방에서 봤던 눈이요. 겨울이었거든요. 창밖으로 보이던 눈이 생각나요. 화이트.
말은 입에 다. 자, 이제 뭐가 더 필요할까?
레드요!
누가 너한테 물어봤나? 다시는 이딴 짓 하지 마! 네가 뭔데 내 작품에 참견을 하는 거야? 네가 뭘 안다고 그 빌어먹을 주둥이를 놀리는 거야? 너 뭐하는 새끼야? 뭘 봤어? 뭘 본 거야? 감히 너 따위가 내 그림을 이해도 못하면서 뭐라고 지껄여대는 거야? 레드요. 이걸 그리고 싶은 거야. 그럼 네가 해. 자, 레드다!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대체 그게 뭔데? 스칼렛인가? Crimson, pearl, burberry, magenta, burgundy, salmon, carmine, carnelian, coral, 어떤 레드!
바로 그 벽에 내 그림들이 걸렸었다고. 그 따위가 좋다고. 내 갤러리가, 내 벽들이 쓰레기가 넘쳐나는 하천처럼 오염돼 버렸다고. 그 말도 안 되는 쓰레기 때문에 그 벽까지도 숨이 막혀버렸어. 드쿠닝과 마더일과 스미스, 뉴먼과 폴락의 그 신성한 공간들까지.
이 음악은 또 뭐야?
엘비스 프레슬리요.
오늘은 정말 죽어라 죽어라 하는구만.
팝이에요.
그게 뭐든 네가 집세를 낼 때 음악도 고르라고.
그럼 이제 예술은 대중적이면 안 되는 건가요?
대중적이기만 하면 안 되지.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요즘 사람들은 프랭크 스텔라를 보면서 마크 로스코를 볼 때만큼 정말 감동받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진짜라고요.
너 그 자식들 문제가 뭔지 알아? 그건 네가 말한 바로 그대로야. 그 자식들은 지금 바로 이 순간만을 위해 그려. 그게 전부야. 완전 일시적이고 일회용이야. 크리넥스처럼.
캠블 스프나 만화책처럼요.
너 정말 앤디 워홀이 100년 뒤에도 미술관에 걸릴 거라고 생각해? 브뤼겔과 베르메르와 함께?
지금도 로스코 옆에 걸려있는데요?
그거야 돈이면 뭐든 하는 그 빌어먹을 갤러리들이 하는 짓이고, 아무리 쓰레기 같고 천박해도 다 맞춰주고. 그건 예술이 아니야. 비즈니스라고.
사람들한테 예술은 어때야 한다고 얘기하는 거 이제 지겹지 않으세요?
아니 천만에. 난 사람들이 들을 때까지 할 거야. 그러니까 너도 하고 싶은 말 있으면 그냥 나한테 대놓고 해. 꺼지라고.
선생님은 야만인들이 바로 문 앞까지 와서 화가 나신 것뿐이에요. 그리고 아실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그 야만인들을 좋아한다고요.
물론 좋아하겠지. 빌어먹을 그게 바로 핵심이야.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아? 행복하고 밝은 컬러를 좋아한다고, 예쁜 것들을 좋아한다고, 아름다운 것들을 좋아한다고. 네가 감히.
제가 어디 사는지 아세요? 제가 어디 사는지 아시냐고요?
아니.
업타운? 다운타운? 브루클린?
아니.
제가 결혼했을까요?
어?
제가 결혼은 했을까요? 아니 뭐 연애 중일까요? 동성애자? 아니 뭘까요?
도대체 나한테
제가 여기서 일한 게 2년이에요! 하루 8시간씩 주 5일을요. 선생님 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시죠? 같이 저녁 한번 먹자거나 집에 부르신 적도 없고요.
그게 뭐?
제가 화가인 건 아시죠? 그쵸?
그런 거 같더군.
아니요. 정확하게 대답해보세요. 제가 화가인 건 아시죠?
그래.
한 번이라도 제 그림을 보자고 하신 적 있나요?
내가 왜 그래야지?
왜 그래야 되냐고요?
넌 고용인. 이건 나에 대한 거야. 여기 있는 모든 건 나에 대한 거라고. 마음에 안 들면 떠나. 아, 이렇게 된 거야. 아기가 상처받은 거야. 아빠가 머리를 쓰다듬어 주지 않아서, 엄마가 안아주지 않아서.
그만하세요.
내 탓하지 마. 네 부모님을 살해한 건 내가 아니야. 가서 정신과 의사나 찾아봐.
그만하시라고요!
나한테 징징거리지 말고. 네 그 결핍 지겹다.
모든 그림이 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쥐어뜯고 영혼을 드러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슴을 후벼 파는 예술을 원하는 거 아니라고요. 가끔은 빌어먹을 정물화나 풍경화, 수프캔이나 만화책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다고요. 선생님한테도 그걸 깨달을 기회가 있었겠죠. 이렇게 창문이라 창문은 죄다 걸어 잠그고 자연광이라고는 손톱만큼도 들어오지 않는 이 빌어먹을 잠수함 안에 스스로를 가두지 않으셨다는 말이죠. 하지만 절대 그럴 수 없죠. 왜냐면 자연광은 선생님에게 충분하지 않으니까요.
세상 그 어떤 것도 충분하지가 않죠. 선생님 그림을 사가는 사람들마저도요. 미술관은 무덤에 불과하고 갤러리들은 포주와 사기꾼들 손아귀에 놀아나고 콜렉터들은 천박한 성공에 목을 매는 인간들일 뿐이죠. 그럼 선생님 그림을 가질 자격이 있으려면 얼마나 고귀해야 되는 거죠? 아니, 그런 사람이 있긴 해요? 아니요. 이게 정확한 질문이겠네요. 선생님 그림을 볼 수 있는 자격을 가진 그런 훌륭한 사람이 있긴 한 건가요? 선생님은 돈, 명예 그런 거 필요 없으시잖아요. 아니, 왜 시그램 같은 회사 때문에 스스로를 위선자로 만드시는 거죠?
돈 때문에 이 일을 수락했던 게 아니야. 나도 많이 생각했어.
네, 그러셨겠죠.
아, 물론 내 허영심을 자극한 것도 있겠지. 나도 인간이니까. 하지만 많이 망설였다고. 이걸 해야만 하나. 이게 타락은 아닐까. 비도덕적이지 않나. 부자들의 변덕에 장단이나 맞춰주는 건 아닐까. 처음 유럽 여행에 오를 때까지만 해도 난 내 그림들이 어떻게 보여질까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어. 그러다 피렌체에 있는 미켈란젤로의 메디치 도서관에 가게 됐어. 거기 가본 적 있나?
아니요.
거길 가거든 계단방을 꼭 찾아보도록 해. 숨겨져 있거든. 3단으로 된 작은 계단방인데 납골당처럼 아주 비좁. 그런데 미켈란젤로는 이 밀폐된 공간을 끌어안고 가짜 문과 창문들을 만들어냈어. 벽 위까지 풍부한 레드와 브라운의 직사각형들로. 바로 그거야. 그는 내가 포시즌에서 추구하려는 어떤 느낌을 성취해냈어. 그는 관람객들로 하여금 모든 문과 창문들이 벽돌로 꽉 막혀버린 방 안에 갇혀있는 기분이 들게 만들었어. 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란 영원히 머리로 벽을 들이받는 것뿐이야. 그래, 거기가 뉴욕 최고 부자들이 와서 잘난 척이나 해대면서 음식이나 씹어댈 장소라는 거 나도 알아. 그래서 난 빌어먹을 그자들의 식욕을 완전히 망쳐버리고 싶은 거야.